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식 올뉴 K3 디젤입니다. 디젤 경유차예요. 아주 연비가 좋은 경유차고 디럭스 기본 모델인데 완전 무사고에다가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뭐 출퇴근용으로 쓰기에 가장 적합하고, 그 다음에 첫 차로 하기에 좀 괜찮죠. 중고차 좀 구매하실 때 뭐 허위매물 당하실 수 있으니까 저한테 오셔서 이런 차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거 보시고 항상 이렇게 위아래로 좀 너무 많이 차이 나면 허위 매물이니까 그런 거 좀 염두해줘서 제 거 영상 참조만 하셔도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790만원, 790만원. 1000만원이 아니에요. 자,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라이트, 본네트, 범퍼 굉장히 깨끗하고, 아우, 그릴 멋있어졌네요. 그릴. 자, 왼쪽 휀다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그냥 타시면 돼요. 타이어 살아있고 휠도 깔끔합니다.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까지 살아있습니다. 자, 휠도 깔끔하고요. 자, 트렁크, 뒷 범퍼, 뒤에 센서도 있네요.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저 겉에 한번 둘러봤는데 깨끗하죠? 아주 좋죠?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안에 내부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디럭스라 큰 옵션은 없어요. 큰 옵션 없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옷, 이 내비를 안 달아, 내비 달아 놓을게요. 이거 내비는 달아 놓을 겁니다. 키는 그냥 두 개 있는데, 두 개인데 하나는 폴딩 키 그냥 예비 키를 하나 갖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시동 한번 켜보고, 소리 좋고 보증 남아있네요. 48,325km, 48,000km입니다. 오토 스탑도 있어요. 오토 스탑. 이거 이쪽에 열선, 양쪽 열선 있고, 가죽 시트 상태 좋고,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이런데 천장이랑 이런 필러, A 필러 쪽. 이거 핸들 이렇게 돌려봐서, 이거 paddle shift도 있어. Paddle shift 있네. Paddle shift 있어요. Paddle shift. 좋습니다. 핸들 돌려봐서 스티어링 기어 확인하는 것도 좋겠죠. 자, 뒷문 뒤에 자리도 뭐 그렇게 막 완전 외제차처럼 막 좁아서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충분히 사람 탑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런 준중형 차 타고 친구들과 놀러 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좋아요. 이거 딱 무난하게, 딱 무난한데 내가 트렁크에서 무난하지가 않아 항상. 어?
아, 그런가요? 손 시려. 아, 여기 오랜만에 준중형 오랜만에 또 해봐가지고. 자, 트렁크 공간 그래도 어느 정도 쓸 수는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쓸만하고요. 진짜 저도 초년생 때 준중형 사서 참 많이 다녔, 친구들이랑도 많이 다니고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저도 검정 걸로 샀었었는데, 아, 진짜 경제적으로 타고 다니기엔 적합한 차량이죠. 거긴다가 지금 이 차는 디젤입니다. 연비가 좋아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7년식 올뉴 K3 디럭스입니다. 디럭스 디젤. 연비가 굉장히 좋고요. 4만 킬로 정도 탔고요. 1000만원이 안 돼요. 한 790만원. 네, 제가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출퇴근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들 등하교 시키거나, 그 다음에 어디 뭐 놀러 가실 때, 애인과 함께 놀러 가실 때 경제적으로 쓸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 연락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상 K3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둥이차 2도 눌러주세요.